눈, 코, 입이 예쁜데 얼굴에 볼살, 여백이 많아서 넙대대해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이럴 때 얼굴형에 맞게 중단발 레이어드컷을 해주면 얼굴의 여백, 면적을 줄여주고 눈, 코, 입이 예쁘게 보일 수 있어요. 눈, 코, 입이 예쁜 분들이 중단발 레이어드컷을 할 때 길이를 앞머리, 옆머리는 턱선 살짝 밑으로 길이를 맞춰주고 볼륨 위치를 만들어주면 광대 볼살 라인을 감싸게 되면서 얼굴의 면적을 줄여주기 때문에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 이렇게 앞머리, 옆머리가 턱선 라인에 레이어드컷이 돼버리면 머리를 묶었을 때나 뒷머리가 어깨선 뒤로 갔을 때 단발머리처럼 보일 때가 있는데, 이때 눈, 코, 입이 예쁜 분들은 단발머리처럼 보이는 레이어드컷 때문에 얼굴의 시선이 강조돼서 더 예쁘고 분위기가 다르게 보여서 많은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헤어스타일입니다. 레이어드컷을 하다 보면 뒷머리 기장이 앞머리, 옆머리보다 길다 보니 정면에서 봤을 때 단발머리 했을 때보다 뒷머리가 함께 있어서 시선이 아래로 가기 때문에 얼굴이 길어 보이는 두 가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단발 레이어드컷은 둥근 얼굴이신 분들에게 작아 보이고 길어 보이는 두 가지 효과를 볼 수 있는 헤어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둥근 얼굴 분들 중에서 특히 하방이 넓은 분들도 있죠. 이런 분들은 중단발 레이어드컷을 해준다면